어, 우리 이상훈 대표님 말씀대로 어, 참 이 정치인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끝이 없습니다. 이번에 그 여가부 뭐 장관으로 뭐 했던 그 온갖 고상한 척 다 하는 그 강선우 그 사람 뭐 시계까지도 나오더라고요. 시계값이 얼마인지. 저는 그렇게 시계가 비싼지 몰랐네요. 그런데 그 시계보다는 저는 그 사람이 그 분향소에서 분향소에서 이제 옆에 있는 남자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본인이 와서 어 분향을 하면서 이제 그, 그 사진이 자료 화면, 자료 화면으로 쓰여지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시계가 비싼 시계였다 이러면서 나오는데 저는 그 시계가 보이기보다는 그 분향소가 먼저 보이더라고요. 저 여자는 과연 제대로 백신 사망자에게 진정으로 진심의 마음으로 어, 그렇게 추모를 했을까 생각해보면은 아닌 것 같죠. 그만큼 정치인들은 이렇게 피해자들을 참 이용합니다. 그리고는 피해자들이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신경은 전혀 안 쓰죠. 그리고는 피해자들을 더 점점점 자기네들이 이익이 다 추구하고 난 뒤에는 가차없이 버립니다. 그런 것들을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근데 이 피해자들이 이제는 곳곳에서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실은 어, 그 뉴스 하나를 봤는데 이제 한 여학생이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이제 뭐 친구들도 엄청 잘 도와주고 이렇게 착한 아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아이, 그 아이가 이제 중학교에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이제 막 그 전자담배를 주면서 이거 한번 너도 펴봐 이랬나 봐요. 근데 이제 거기에서 그 착한 아이니까 이거 바로 거절하면은 친구들한테 이제 왕따 당할까 봐 이게 받아들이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그 입에 이게 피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입에 갖다 대는 순간 그 나머지 아이들이 사진을 찍어서 에스엔에스를 다 공개, 공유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이에 대한 마녀사냥이 시작이 된 거죠. 어, 그리고는 이거에 대한 어떤 조사도 없이 이런 것들이 점점 퍼져나가니까 학교는 이 아이를 보호하지 않고 반성문을 쓰게 했대요. 이 아이한테. 그래서 이 아이가 결국은 학교에서 자해를 해서 지금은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합니다.
참 희한하죠? 착하고 예쁜 아이들은 피해자가 돼서 정신병원에 가 있는데 그 아이를 괴롭혔던 학교, 선생님, 친구들은 버젓이 그냥 학교를 다닙니다. 근데 그 지역이 춘천시 교육지원청이에요. 제가 왜, 왜 자꾸 춘천시 교육지원청을 아냐면 우리 첫 번째 사망학생 우리 고삼 김준우 군의 사망 사실을 숨겼던 그 보건교사, 그 지금은 장학사가 돼 있는데, 아 장학, 그쵸? 어, 그 사람이 춘천시 교육지원청으로 가 있었거든요. 가, 제가 알기로 마지막까지. 그래서 제가 춘천시 교육지원청을 더 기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어느 누구도 피해자들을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피해자들을 가해자로 만들어서 끝까지 괴롭히는 이 현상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는 참 고민들이 있고요. 저 역시도 지금 이렇게 어떤 일을 나서고 또 어, 이런 일을 하면서 피해자가 저도 돼 있죠. 소송도 당하고 있고 뭐 다른 건으로도 정의롭게 나섰다가 지금 또 하나가 송치가 되는, 검찰에 송치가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럼 저도 사실 경찰 조사도 받고 송치도 당하고 재판도 당하면 어, 사람인 이상 힘들자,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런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그냥 송치됐다는 사실 하나, 또 뭐 그 뭐 벌금 맞으면 어찌됐든 범법자가 되는 거니까 그거 하나로 사람을 잣대를 들이댈 테고 그렇겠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좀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말씀 드린 게 어떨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 클린선거 시민행동 오근호 대표님도 그 집회 그 문재인 거기 가서 이제 집회를 하다가 어 거기도 유죄를 맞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제 인터뷰하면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백신 피해자분들이 되게 생각이 났다고 하시면서 어 그러니까 저희 이제 그런 피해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피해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피해자들은 결국 자기를 어 뭐 자살을 한다든지 자해를 한다든지 그런 식의 이야기로 끝나니까 결국은 그 피해에 대한 것은 묻혀버립니다. 저는 그냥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런 활동을 하지만 어, 저의 끝이 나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해하시죠? 그런데 우리 백신 피해자분들은 워낙 정말 마지막 끝이 나쁘셨, 나쁜 상태고 이게 마지막 끝에서 지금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더, 더 나쁜 끝이 없다라고는 하시지만 어, 저는 그래도 더 나빠지지 않기를, 우리 백신 유가족분들이 물론 자녀를 잃고 또 가족을 잃었지만 그래도 더 건강하시기를 저는 사실 좀 그렇게 항상 어, 기도를 합니다. 어, 살아있는 게 더 고통스럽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참 이런 말도 드리기가 참 죄송하지만 어, 저는 또 이렇게 또 위로 아니 위로를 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학교라는 공간이 점점점 아이들을 보호하는 공간이 아니고요. 아이들을 죽이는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용인, 용인의 신능중학교 그거 배를 타고 가는 캠프 한 삼월 말부터인가 반대를 하면서 어, 지금까지도 반대를 하는데 칠월 십팔일 날, 그러니까 다음 주 목요, 목요일 날 얘네들이 배를 타고 떠납니다. 물론 가서 아무 일 없기를 정말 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뜨거운 날 오박 육일 동안 아이들을 다섯 시간씩 이동시키고 백두산까지 끌고 가는데 과연 안전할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프로그램 제가 들고 왔는데 이 프로그램 내내 다 친북, 그 다음에 친중 그런 내용들을 가득합니다. 이 아이들 여기 캠프 갔다 오고 나면 미국 유학, 미국 비자 저는 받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단체로서는 또 용인에 있는 학부모로서는 알릴 만큼 알렸습니다. 그것을 선택한 거는 학부모들이시겠죠. 그런데 어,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알렸습니다. 끝까지 알리고 학교 앞에서도 알리고 정말 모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몰랐다고 아마 뭐 사건 사고가 나면 몰랐다고 하실 것 같아서 참 그렇지만 어, 이제 저를 만약에 백신 접종 전에 우리 이상훈 대표님 또는 우리 호준이 어머님 이런 분들이 저를 만났으면 우리 아예 안 맞췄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런데 저를 만났어도 맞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때 그 채원이, 그 고삼 채원이가 백신 접종하고 계속 실신하고 버스에서 쓰러지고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듣고 나서 어, 아이, 그 저희 막내랑 그 병원에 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 걔가 그 감기 증상으로.
그랬는데 한 아이가 고등학교, 고등학교 여학생이었어요. 엄마랑 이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하겠다고 거기에서 이렇게 동의서 같은 걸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서 사실 이성을 좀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 엄마한테 지금 그 다른 아이가 백신 접종하고 지금 쓰러졌다고, 이거 맞추시면 안 된다고. 근데 그 어머니가 저를 되게 이상한 여자로, 미친 여자로 봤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그리고는 그 아이가 그 의사한테 그 진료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정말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제가 거기에서 저희 아이 옆에 있는 게 하나도 신경이 안 쓰이고 제가 그 의사한테 이 살인자야 하면서 소리소리 질렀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그 병원에서 사실 간호사들한테 쫓겨났는데, 아, 사실 진실을 아는 거에 대한 무게가 참 크다는 생각이 제가 들었습니다. 예. 어, 그래서 근데 제가 쫓겨나는 사이에 저희 막내도 도망가 버렸더라고요. <laughs> 엄마가 소리소리 지르고 정말 미친년처럼 그랬으니까 얼마나 그랬겠어요. 예. 근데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저는, 저는 다시 그 시간이, 어, 되돌아온다 해도 또 그럴 것 같아요. 또 그럴 것 같아요. 그, 어, 아무튼 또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우리의 삶이 뭐 백 년 안 되잖아요. 그쵸? 백 년 안 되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도 한정적인데, 어, 왜 이렇게까지 그 이 인간들은 욕심을 부리는지, 이 정은경을 보면서 진짜 많이 느끼거든요. 인연이 애들 그렇게 죽어가는 걸 알면서도 접종하러 시켜놓고 결국은 네가 원한 게 결국 주식이고 네가 원한 게 그 땅덩어리였냐? 강, 강원도에? 너도 자식이 있었을 텐데 이 나쁜 년아? 네 자식들이 제대로 살 것 같아? 네 손주 손녀가 제, 또 태어나면 너가 제대로 살 것 같냐? 그 주식 받아가지고 몇백억 얻으면 좋겠냐? 그래놓고서는 낡은 신발 신고 다니고, 어, 남편도 의사에다가 지도 의사면서 저 이것도 모욕죄 걸던 명예훼손 걸던 제가 할 말 해야겠습니다. 뭐 어떻습니까? 그냥 한번 빨간 줄 그은 거 열 개 뭐 스무 개 걸죠. 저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자들의 진짜 엄청난 이 거짓과 이자들의 생명을 중요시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분노합니다. 지금 용인 신능중학교 이 데리고 가는 이 교장도 미친 교장이에요.
뻔히 위험한 줄 알면서 지 명예 때문에 지 제가 알기로는 이 페리오 이 가는데 한 아이당 전체 금액에서 이십오만 원을 지출해요. 아이들 한당 백만 원을 받는데 이 배에다가 이십오만 원을 지출해요. 저는 이 배에다가 백신파리처럼 이 배에다가 돈을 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하나 지-, 성공하면 지금 동탄에서도 또 배를 태워서 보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지금 계속해서 늘어나겠죠. 백신처럼. 고삼 아이들 그렇게 맞추더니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그리 맞히고 이제는 어? 어린 육 개월 아이부터 맞히고 저희가 이렇게 외쳐도 엄마들 모르면 맞추시더라고요. 근데 저 그냥 그렇게 맞추는 엄마들, 알아보지도 않고 맞추는 엄마들, 또 저희가 학교 앞에서 그렇게 이 주 동안 넘게 시위를 하는데도 애들 이렇게 보내는 엄마들 이제 불쌍하게 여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냥 오직 어, 몰라서 맞았던 분들, 또 아직도 모르는 분들, 아직도 학교가 우리 아이를 보호해줄 거라고 거짓 환상을 가지신 분들, 또 국가는 절대 국민을 보호할 거라고 거짓 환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 저는 이제 그분들에게 대한 어떤 동정심을 안 가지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유가족분들, 백신 피해자분들 알릴 만큼 알리지 않, 알리, 알리고 계시잖아요. 네? 매주 토요일 날 더우나 추우나 이 자리에서 이렇게 알리고 계시잖아요. 어? 더 이상 뭘 하라는 것들은 정치인들이 하라는 것들이고, 저 그것들, 그래, 그래, 강선우 인연도, 어? 또 여가부 장관 돼가지고 여왕놀이 하겠죠. 보좌관들한테 화장실 변기 고치라면서 이짓거리 하겠죠. 그런데 인연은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지 자식도 제가 알아보니까 발달장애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진짜 지 자식 두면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결국 돈이 문제죠. 결국 얘네들이 향하는 것은 돈입니다. 백신도 쌓아두는 것도 돈 때문이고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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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근데 죽을 때 돈 한 푼도 못 갖고 갑니다. 네? 저도 우리 그, 어, 고등학교 동창 우리 친구 암으로 사망하는 것도 옆에서 지켜봤고요. 저희 아버지 어, 암으로 사망하는 것을 지켜봤는데요. 돈 못 가져갑니다. 그쵸, 여러분? 저희 우리 유가족분들도 돈 때문에 이렇게 뭐 보상받으려고 이러시는 거 아니시잖아요. 그런데 어, 이것을 자꾸 이상하게 그 얘기하시는 분들 있어서 정말 화가 납니다. 같은 백신 피해자분들인데 어떤 피해자의 명예를 오히려 훼손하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막 성토를 많이 했나요? 네. 어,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